꿈꾸는 시간 빛의 날개 일 금오함선. 예, 금오함선 중에서 에, 제일 생각의 고향에서 음, 이십 쪽을 한번 읽어 드릴게요. 아니, 내가 바다님과 말을 하고 바다의 우주 친구들과 이야기를 한다고 누가 믿을까? 금오는 이런 생각을 하면서 바다님에게 말했어요. 바다님, 정말 저 별님들과 이야기할 수 있나요? 바다는 즐거운 듯 파란 빛을 내며 말했어요. 금오야, 나는 늘 행복을 나누는 삶을 살고 있단다. 언제나 진실함을 양식으로 삼고 살지. 그리고 늘 깨끗함으로 세상을 씻어내고 있어. 우리 우주의 친구들이 내려오면 금오도 나처럼 친구가 되는 거야. 바다님의 말을 듣고 있던 금오는 가슴이 설레기 시작했어요. 금방이라도 아빠, 엄마가 금오 앞에 나타나 금오를 안아줄 것 같았어요. 바다님, 오늘 너무, 너무 행복해요. 너무 행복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나와 저 별들이 친구가 된다고요? 믿을 수 없어요. 금오의 말에 바다는 조용히 금오를 바라보며 말했어요. 우리 모두는 아주 오랜 전부터 알고 지냈던 사이란다. 하지만 서로의 얼굴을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지. 금오가 태어나기 전 누구였을까? 만약 금오가 그 답을 알고 있다면 우리 모두는 언제나 함께 한다는 사실을 인정할 거야. 그러나 금오는 그 말을 알지 못하였지요. 아니, 이해를 하지 못한 거예요. 금오가 바다의 말을 듣고 있는 동안 밤하늘 별들이 빛을 내고 있었어요.
별빛은 점점 밝게 다가오며 금오의 작은 집으로 들어왔어요. 산 언덕 작은 집에는 커다란 별 하나가 생겼어요. 안녕, 금오야. 우리는 저 우주의 별이란다. 바다에게 금오 이야기를 듣고 보고 싶어서 모두 내려왔지. 금오가 우리와 친구가 되어준다면 이제 우리는 언제나 금오와 함께 할 수 있지. 금오야, 친구가 되어줄 거지? 별들의 말에 금오는 큰 소리로 대답했어요. 네. 오늘처럼 행복한 날이 또 올까 하는 생각까지 들었지요. 금오의 표정을 바라본 바다와 별들은 한없는 기쁨으로 더 밝은 빛을 온 세상으로 보냈어요. 세상은 기쁨과 행복으로 가득하여 집집마다 웃음꽃이 피어났지요. 바다님, 별님, 금오는 엄마 아빠가 계신 별에 가고 싶어요. 저 별에 가야 하는데 언제 갈지 알 수 없지만 꼭 갈 거예요. 금오의 다짐을 듣고 있던 별들이 생각했어요. 금오 아빠 엄마를 찾아봐야겠네. 우리가 수소문하면 알 수 있을 거야. 금오를 기쁘게 해주면 좋겠어. 별들은 금오에게 말했어요. 금오야, 별은 아주 먼 곳이지만 사실은 그렇게 먼 곳이 아니야. 저 별에 가는 방법이 문제인 거지. 우리가 너를 찾아오는 것과 같아. 열심히 공부하면 점점 가까워지는 거지. 금오는 분명히 해낼 거야. 금오에게는 이제 친구가 많이 생겼잖아. 금오는 별님들 말에 힘이 솟아났어요. 금오는 그동안 말하지 않았던 엄마 아빠에 대하여 바다님과 별님에게 말하기 시작했어요.
우리 엄마 아빠는 과학자예요. 엄마 아빠는 함께 별나라 구경을 하기로 마음먹고 연구를 시작했어요. 내가 아주 어려서 기억이 잘 나지 않지만 언제나 나에게 들려주었어요. 별들에 대한 이야기를. 엄마 아빠가 저 별에 올라가 집을 짓고 금호를 우주 비행사로 만들어서 함께 우주 여행을 할 거라고요. 저 별들에게는 아름다운 꿈동산이 있어서 언제나 기쁨과 즐거움으로 모두가 평화롭고 행복한 삶을 살 거라고도 했어요. 수많은 별 중에 저 별이 가장 빛나고 있으니 저 별에 집을 짓고 금호는 비행사를 하고 아빠는 우주선을 지키고 엄마는 집안일을 하고 금호가 씩씩하게 살아가도록 하겠다고 밤마다 속삭이며 말했어요. 금호의 말에 모두 고개를 끄덕였어요. 금호는 다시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어느 날 엄마 아빠가 말했어요. 금호야, 오늘 아주 중요한 시험을 할 거야. 그런데 그 시험은 위험해서 너와 함께 할 수 없단다. 혹시 시험에서 돌아오지 못하면 금호가 커서 엄마 아빠를 찾으러 와야 한다. 알지? 엄마 아빠가 밤마다 이야기한 저 별, 저 엄마 아빠는 별에 대해 이야기로 언제나 행복해 했어요. 그런데 저 별은 언제나 보이는 것이 아니에요. 하지만 특별한 사람에게는 구름이 있어도 비가 오고 눈이 와도 저 별은 언제나 그 자리에 있었어요. 정말 신기해요. 할아버지도 할머니도 모를 거예요. 그리고 엄마 아빠가 시험하기로 한 그날 금호에게 말했어요. 금호야, 엄마 아빠가 두고 갈 것이 있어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한다. 금호가 공부해서 봐야 하는 거야. 엄마 아빠가 돌아오지 못하면 금호가 찾아와야 하는 거야. 저기 커다란 바닷색으로 있는 책, 엄마 아빠 일기야.
그동안 연구하고 알아낸 것 모두를 기록했지. 잊지 말고 엄마 아빠가 성공하기를 함께 기도해 주렴. 그리고 할아버지하고 할머니가 오늘 오실 거야. 오늘이 아빠의 생일이야. 그래서 엄마 아빠는 할아버지와 할머니에게 연구한 것을 보여주기로 한 거야. 할아버지 할머니에게 편지도 써놓았지. 금방 다녀올 거야. 금호야, 놀고 있어. 확신에 찬 엄마 아빠는 저를 안아주고 시험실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시험실 안에서 빛이 새어나오고 빛은 하늘 높이 올라갔어요. 방안 가득한 빛은 한참을 무지갯빛을 내고 있다가 사라졌어요. 그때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들어오시면서 말씀하셨어요. 아니, 웬 집안의 빛이 이렇게 밝은 거야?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그때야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 할머니 품에 안겼어요. 엄마 아빠가 저 별에 갔다 온대요. 제 말에 할아버지 얼굴에서 작은 주름 하나가 움직였어요. 그리고 시험실 방으로 들어갔어요. 아니, 아무것도 없네. 방이 아주 깨끗한데? 연구를 한다고 하더니 아무것도 없네 하시며 방을 나오셨어요. 할머니에게 기대어 놀고 있는 금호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지요. 한참을 기다리던 할아버지가 뭔가를 발견하였어요. 편지였어요. 편지를 읽어가시는 얼굴에 또다시 작은 주름 하나가 흔들렸어요. 아, 할아버지는 말이 없으셨어요. 그리고 말없이 금호를 데리고 산언덕 작은 집으로 오셨어요. 금호가 세 살이었지요. 그리고 저기 저 방 열쇠가 있는 곳에 엄마 아빠의 책과 모든 것을 넣어두시고 매일 엄마 아빠를 기다리고 있어요. 금호의 이야기를 듣고 있던 바다와 별들이 함께 소리쳤어요. 아, 그날이다. 그래, 그날이야. 그때 정말 기쁨에 넘치는 날이었지. 그처럼 밝은 빛은 보기 힘든 일이었거든. 우리 별들이 아주 오랜 동안 세상에 머물렀지만 그와 같은 날은 몇 번 없었어. 모두 기쁨이 가득한 날이었지. 엄마 아빠가 금호에게 선물을 주려고 기다리는가 보다. 바다와 별님들은 금호에게 커다란 희망을 심어주었어요. 금호는 확신했어요. 이제 엄마 아빠를 만날 수 있는 날이 가까워졌나 봐. 금호의 표정을 바라본 바다와 별님들은 금호의 공부를 돕기로 했어요. 바다는 바다에 반짝이는 파란 빛들을 모아 별님들은 하늘의 은빛 별빛을 모아 금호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금호의 확신은 점점 커갔어요. 밤마다 별을 쳐다보며 이야기를 들었어요. 낮에는 바다에게 이야기를 듣고 많은 것을 알게 되었어요. 금호에게는 많은 지식과 지혜가 쌓여갔지요. 금호가 커갈수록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움직임이 점점 적어졌어요. 금호는 생각했어요. 빨리 공부해서 할아버지와 할머니랑 우주 여행을 할 거야. 아빠, 엄마를 만나서 지난 일들을 이야기해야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기분이 기쁜 마음이 더해졌어요. 산언덕 작은 집, 이 산속으로 나를 데리고 오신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무슨 마음이었을까? 금호는 궁금했어요. 하지만 아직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요. 저 멀리 시장을 다녀오실 때면 늘 신문 하나를 들고 오시는 할아버지는 언제나 낡은 신문 하나를 곁에 두고 있었어요. 너무 낡아 색이 바래 갈색으로 변한 신문에는 커다란 두 명의 사진이 있었지요. 엄마 아빠의 사진이에요. 할아버지의 유일한 책인 거예요. 활짝 웃고 있는 사진 속에는 커다란 글씨가 새겨져, 새겨 있었어요. 올해 세계가 뽑은 과학자상 수상자, 부부과학자. 금호의 머릿속에는 수많은 그림이 담겨 있어요.
엄마 아빠가 보여준 그림들이 머릿속에 춤추듯 이리저리 빛을 내며 놀고 있어요. 금호는 생각했어요. 내가 우주 비행사가 되면 할아버지도 할머니도 힘이 나겠지. 그러면 걸음걸이도 빨라질 거야. 우주선을 만들어 볼까? 금호는 더 이상 망설이지 않기로 하였어요. 이제 모든 준비가 되었어요. 바다와 별님들에게 말했어요. 바다와 별님들도 금호의 말에 찬성했어요. 이제 남은 일은 엄마 아빠의 일기장을 보는 것이었어요. 어떻게 할아버지에게 말을 하고 문을 열어달라고 할까? 금호는 고민에 빠졌어요. 아직 어린 내가 우주선을 만든다고 하면 뭐라고 하실까? 하지만 금호는 망설일 수 없었어요. 할아버지가 계신 방으로 들어갔어요. 할아버지, 우주선 만들어 봤어요? 할아버지의 눈에서 빛이 났어요. 너희 아빠와 같은 소리를 하는구나. 아빠가 너만 할 때 할아버지에게 물었지. 아빠, 우주선 만들어 봤어요? 하고 말이야. 이제 금호 네가 묻는구나. 할아버지의 말을 듣던 금호는 신이 나서 말했어요. 엄마 아빠가 보여주던 그림처럼 우주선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 생각해 보았어요. 엄마 아빠 그림들이 이제 선명하게 떠올랐어요. 할아버지, 엄마 아빠 일기장을 보고 싶어요. 엄마 아빠가 꼭 공부 많이 해서 많이 하고 보라고 했는데요. 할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금호를 바라보며 신문을 내밀었어요. 엄마 아빠 사진이 있는 신문에는 작은 종이 주머니가 만들어져 있었어요. 신문을 접고 접어 만든 비주머니 속에서 아주 반짝이는 열쇠 하나가 나왔어요. 그동안 할아버지가 신문을 놓지 않은 이유를 이제야 알게 되었어요. 음, 감사합니다.